사도행전에서 바울이 작별했다는 표현은 오늘 본문에만 두 번 나오는데요. 그만큼 특별한 의미를 가진 작별이라는 뜻일 것입니다. 오늘은 성령의 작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니다. 성령의 작별은 첫째로 더 인내하며 머문 후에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문제로 주신 법정 사건을 통과한 바울은 고린도에서 이 일 후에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했다고 합니다. 가장 영적으로 어둡던 이곳에서 이제 법정 사건이 해결된 뒤에도 바로 고린도를 떠나버리지 않았다는 거죠. 화내고 싶을 때 참고, 화내기 싫을 때도 참고, 말하고 싶을 때도 참고, 말하기 싫을 때도 참고, 날마다 인내하며 전도하고 양육했습니다. 바울이 날마다 인내해야만 했어요. 자기를 죽여야만 했습니다. 떠나면 만나는 곳곳에 그 한 사람 때문에, 그 한 사람 정말 중요합니다. 그 일당 천만을 해서 그 힘든 사역을 감당하게 하셨죠. 힘든 남편, 아내, 자녀와 부모가 감당이 안 되십니까? 이 십자가를 잘 지고 인내하면 영적 진실성이 드러납니다. 이 진실성을 증명하기 위한 충분한 시간이 되었을 때 성령의 작별을 하게 해주십니다. 성령의 작별의 원동력은 두 번째, 자발적인 서원이라고 합니다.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 전에 겐그레아라는 곳에서 머리를 깎습니다. 즉 머리를 깎은 바울은 나실인의 서원을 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나실인들은 자신을 구별되게 하나님 앞에 바치고 이제 서원이 종료될 때에 이렇게 오늘처럼 머리를 밀어요. 그리고 화목제물 밑에 두게 됩니다. 이 화목제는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마음속에서 자원하여 감사와 찬송이 터져나오는 예물이에요. 그러니까 화목제의 하나인 그 서원이라는 건 우리에게 완성된 구원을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드리는 것인데요. 그래서 자원해서 나를 드리는 것이 성경의 서원이에요. 그 사역을 잘하기 위해서 자신이 구별되고 성별되기 위해서 자기를 부인하는 구원을 위한 서원을 드린 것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게 무엇인지 경험했기 때문에 바울은 약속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을 거예요. 서원은 감사의 예물로 나를 드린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구별된 인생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작별은 세 번째는 사람의 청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강론을 하니까, 구속사로 전하니까 이전과 달리 여러 사람들이 더 오래 있기를 간청하는 거예요. 그동안 자신의 실패와 두려움 속에 연약함과 두려움의 한계 가운데에서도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고 데살로니가 교회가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게 됨을 보게 되니까 자신의 의지보다 하나님의 의지가 조금씩 앞에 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남겨놓을 만큼 에베소에서 복음 전하기를 원했지만은 자신의 바람과 소원보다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이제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본적인 사람들의 특징이 이 때를 모른다는 것인데요. 갈 때와 올 때, 있을 때와 뭐 갈 때, 이걸 알려면은 십자가는 지혜고 지혜는 타이밍이에요. 구원보다 이익이 목적이면 분별이 안 됩니다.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잘못 판단할 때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말씀 묵상하고 적용하여 알게 돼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안에서 지체들과 함께 묵상하라고, 공동체적으로 읽고 생각하고 해석하고 적용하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외에 공동체를 함께 세워가는 것이죠. 성령의 작별 네 번째는 제자를 굳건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두 차례 전도 여행 때 세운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지방의 여러 교회들을 심방하기 위해 떠납니다. 그렇게 바울은 3차 전도 여행을 시작합니다. 2차 때와 마찬가지로 교회들을 심방하여 제자들을 굳건하게 견고하기 위해서 이제 3차를 또 시작을 하게 된 거죠. 바울이 오랜 기간 여러 도시들을 다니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어요. 각종 고난과 핍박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바울은 인생이 얼마나 연약한지, 우리 믿음이 얼마나 흔들리기 쉬운지 절절히 깨달았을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강함이 아닌 성령의 견고함이 답임을 절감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와 같이 늘 흔들리고 방황하는 각 교회 제자들을 향한 형제의식이 아주 더 강하게 일어났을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흔들림을 멈추게 할 추가 오직 주님의 말씀임을 알기에 그 말씀으로 그들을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바울은 또다시 작별을 하고 양육의 3차 여행을 이제 떠나는 것이죠. 바울의 작별은 믿음이 흔들리는 지체를 굳건하게 하러 사명의 자리로 돌아가는 떠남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작별이에요. 성령의 작별은 새로운 사명의 시작과 처음입니다. 성령의 작별은 아까도 말했지만 자기 사랑으로 가득한 이 세대를 떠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말씀의 구조 안으로, 공동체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혼자 있으면 이기적인 작별을 할 수밖에 없어요.